안녕하세요. 예쁜 채여사입니다. 네. 오늘은 일월 며칠이냐면 일월 십일 되겠습니다. 어, 토요일, 일요일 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와갖고 빙어를 너무 많이 잡고 갔어. 차고 넘치도록 잡고 갔어요. 막 배 터지게. 그렇다고 뭐 이백 마리, 삼백 마리가 배 터지는 게 아니라 누구나 손쉽게 잡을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이 돼서 배 터지게 잡고 갔다라고 표현을 해요. 너무 기분 좋아요. 저도 막 기분 업이에요. 이번 다가오는 주말 또 터트릴 곳이 한 군데 또 있거든요. 그거는 이제 목요일, 금요일쯤 가서 터트려야 되는 거고, 상황을 보고. 이미 토요일, 일요일 터트린 곳에 우리 손님들이 한 오십 명 투입됐어요. 어저께. 너무 많이 잡고 가는 거야. 막 빙어도 너무 많고 크기도 너무 커. 장소가 어디냐고요? 그거는 공개 안 하죠. 아시잖아요. 영업이니까. 아는 분들은 알아서 가고 모르는 분들은 오셔서 또 안내를 받아서 가면 됩니다. 오늘도 벌써 아침에 막 이십 명 투입됐어요. 얼음 짱짱하고 빙박하기도 좋고 빙어도 잘 나오고 대물나라에서 멀지가 않습니다. 뭐 삼십 분 정도 간다고 생각하면 되겠죠? 빨리 오세요. 빙어 천국, 빙어 전쟁, <laughs> 빙어 폭탄. 지옥이란 말은 안 쓰겠어요. 좋은 말 놔두고 왜 그 말 쓰겠어요? 네, 빙어 천국 되겠습니다. 오시는 분마다 그리로 안내합니다. 기분 업돼서 오셔도 돼요. 빙어가 너무 잘 나와요. 오늘은 일월 십일 예쁜 채여사의 빙어, 빙어터 공개 설명이었어요.